자, 배틀 go go 갑니다. 누님과의 포켓몬 배틀 가도록 하죠. 누님과의 포켓몬 배틀 가도록 하겠습니다. 양쪽 다 마샤도가 있네요. 미러전이네요. 미러전. 자, 누님과의 포켓몬 배틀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카푸 꼬꼬꼬 꺼내셨네요. 역시 이거 나오는구나. 어, 이 경우에는, 이 경우는 차라리 기아베띠가 좋죠? 라고 했는데 설마 설마 볼트 체인지 쓰나 이거? 설마 볼체? 아, 충분히 쓸 수가 있거든 볼체를? 일단 섀도우 스틸 갈게요. 명중 백, 위력 구십, 물리 고스트 기술, 특수 기술, 아 메샤 쓰는구나. 이러면 두 배죠. 특수 기능으로 상대 rank up을 다 가져온다. 많이 안 다는데? 생각보다? 요때는 이제 이게 좋죠. 어, 이거 좋죠. 야습! 이건 주, 죽었어요. 어, 이거 못 버텨. 테크니션 효과 받으면 되게 세져가지고. 일단 이건 잡았다. 카프 꼬꼬꼬는 잡았어요. 자연님 구독 감사합니다. 어! 어! 어, 설마 명랑이면! 명랑이면 게임 터지는 각! 명랑이면 게임 터지는 각! 바꾸자. 명, 저, 상대가 명랑의 가능성 커. 나는 지금 고집이야. 이즈리얼님 구독 감사합니다. 일단 아보크로 교체. 위협 주고요. 기습. 아, 기습 쓰는구나. 야습이 더 세요. 님 기습 안 좋아요. 마샤도는 명랑, 그 뭐, 그거야. 야습이 더 좋아요. 테크니션 자속 효과 받으면 기습보다 데미지 더 올라가죠. 그리고 기습은 약간 그게 있잖아. 써야 될 때 그 약간 그 제, 제약적인 게 있잖아. 근데 야습은 제약이 없죠. 하라. 내가 볼 때 에스펄 포켓몬만 아니면은 상관없어. 덤벼. 또아리 틀기 갈게요. 섀도우 스틸? 피 빠졌고요. 잠깐만! 야, 이거 내 왜 올렸어 이거? 아니, 뺏기게 생겼잖아!
아니, 뭐했어 지금! 아, 바본가 봐. 뺏기잖아 임마! 이 멍청아! 뭐하는 거야 이 멍청한 녀석! 야, 이거 기습 노려봐야 돼! 이거 어떻게 잡아! 기습 제발! <laughs> 안돼! 아니 이런 바보 같은! 아, 이런 바보 같은 놈! 야, 이건 <laughs> 말해도 야, 야, 이거 선빵 날려야 돼요. 야, 이제 속도를 따질 때가 아니야 이제. 이 한 방에 모든 게 걸려있어. 야습이 들어가냐 아니냐. 제발! 오네가이! 누구 누구 아, 내 거야 내 거. 나이스. 아, 아, 위험했다. 나씨, 다른 새끼 뭐 한 거야? 오, 크레세리아. 섀도우 스틸로 끝내겠습니다. 어리석은 크레세리아 녀석. 상대도 고집이었어요. 예, 같은 고집이었네요. 아, 이건 못 잡아. 너무 단단하다. 문포스. 문포스? 어? 뭐야? 아, 먹밥? 마샤도 갖고 싶어요? 자, 던짐이 갑니다. 미클은 좀 이따가요. 야! 네가 그 잘난 에스퍼니? 어, 잠깐만요. 이거 졌는데? 이거 졌는데? 이거 안 되는데 이거? 탁돌이 없네? 후. 아니야, 버틸만해. 우리 돌격조끼 던짐이니까. 어, 다행이다. 가자. 돌격조끼 던짐이. 아, 진짜 안 달아. 너무 안 달아. 너무 안 달아. 얼려야 돼요. 리벤지 반감. 지진 부유 때문에 안 들어가. 냉펀 내지 스톤 엣지를 해야 되는데 스톤 엣지 명중률이 너무 낮아. 냉펀 얼려야 돼. 다른, 아, 망했다 진짜.
와, 저거 차는 거 봐. 얼어라. 죽여주세요, 제발. 아, 어, 맹독? 어? 잠깐만. 저, 얘 근성 던짐이었나? 근성? 근성? 어! 얼었어! 이래서 포기하면 안 된다니까? 너 특성 뭐였지? 아! 야, 독에 먼저 감염돼서 죽느냐? 저걸 패서 죽이느냐? 근성 맞아요. 상태 이상. 근성 발동 감사. 아리가또. 맹독 발동 됐죠. 근성 올라갔어요. 데미지가. 야, 스토리지 힘으로 밀어붙여야 돼 이거. 어, 깔짝깔짝 깎을 여유가 없어. 스토리지 갑시다. 근성 발동 됐어. 넌 실수를 하고 말았어, 크레세리아. 움직일 수 없죠? 스토리지! 어. 아! 안 돼! 독에 점점 감염되고 있어. 제발. 빨리! 스토리지! 좀만, 한 번만 더. 급소까지? 야, 이거 급소까지야. 야, 근성 발동? 급소. 야. <laughs> 제발! 이제 얼마 안 남았어, 제발! 한 번만! 한 번만, 제발! 제발! 날개! 아! 아! 아, 엄마. 조금만! 조금만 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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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가! 제발! 야, 이거 냉펀가! 안전하게 냉펀! 제발! 어! 이건! 아! 아! 이걸 이겼어! 아! 아! 와! <laughs> 수고하셨어요.